아, Weird.
이게 십 초 문제예요?
저기 단어가 어디 있어? 뭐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야?
나온, 이게 나온 거예요.
이, 이게 나온 거라고?
이게 단어래요.
네.
이, 이거요.
이게 뭐야?
전현무 씨, 십 초 지났습니다.
네. 단어라고요?
이게 어떻게 십 초?
알파벳 B 아니야? 아니 잠깐만.
블락비.
자! 블락비. 블락비. 정답. 가차 없네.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십 초 안에.
이게 문제야?
이게 뭔데?
지니어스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?
이게 뭔 문제인데?
숨어있는 단어를 맞추라고요.
어디
아, 나 마음이 너무 편해졌어 지금.
그래.
아니 어디 숨어있냐고. 어디 숨어있냐고 묻잖아.
저 그림 안에 숨어있다고.
그림 안에 어디?
내가 우리 처음에 저랬는데.
아, 잘 찾아봐요.
어.
매직아이 잘하는 사람들이 푸는 거 아니야?
매직아이로 보는 거야?
저 무슨 규칙이 있는 것 같은데.
자, 타일러.
정답?
정답.
Lunch? Lunch가 아니에요?
런치?
런치?
L U N C H?
어디?
어디 lunch가 있나?
왜? 왜? 야, 어디 있어?
런치
뭐야 이거? 이런 게 있어? 영어를 어떻게 알아?
한글로 해야지.
런치 내가 지금 lunch를 어떻게 하냐고.
처음에 한글로 보다가 그게 분명히 안 맞는 거예요.
아, 영어니까 안 보이지.
아니, lunch가
원리를 알면은 한글 불가능한 형식이에요 지금.
아, 이게 아, 타일러. L U N C H 이거죠?
그렇죠. 그러니까 L이 제일 바깥에 있는 거예요.
이게 겹쳐 있는 거야 이렇게.
너무한다. 에이, 영어를 미국 사람이나 맞추지.
여보세요. 미국 사람이나 맞추다니요. 지니어스.
아, lunch는 몰라요.
지니어스가 lunch를 왜 몰라요?
한글로 생겼어야지. 영어로 왜 생겨요?
가운데 있는 글자가 한글이 아니잖아요. 분명히 제일 가운데 있는 글자가 한글일 수가 없잖아요.
맞아.
아, 전현무 씨 문제가 이 정도 수준이면 높겠다.
내 문제도 어려운 거 많이 나와요.
앞으로 더 어려워지겠는데?
야, 저걸 어떻게 하냐. 너무한다 이거는.
아,
잘했어.
잘했어. 아, 자존심을 살렸어. 우리가 이겼다.
뭐야? 난 노트였다 숨겨놓고. 노트였다 숨겨놨어. 야, 너도 끄네.
뇌섹남 대 지니어스 일 대 영으로 우리가 이기고 있습니다. 좋아요.
야, 개망신 시키지 말고 빨리 맞춰.
어, 승부욕, 승부욕.